치실 준비가 돼 있나요?
네.
윤초입니다. 박수 주실 거죠? 예, 젠틀맨이 마지막 옷을 입고 마지막 점검사항이 뭔지 아십니까? 예, 몸에 향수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 향수는 대개 선물을 받죠. 예, 선물 받은 겁니다. 한번 싹 뿌리면 내가 기분이 좋아. 이 향수를 뿌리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에티켓, 예입니다. 여름에 답답하고, 여름에 땀을 흘리고 나면 몸에서 냄새가 날 수 있거든요. 이럴 때 향수를 살짝 뿌려주면 상쾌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세상을 이제 사는데 나답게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강사 자격과정 나를 찾아가는 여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러분들의 킬러 콘텐츠를 만들어 드린다고 하고 있고, 킬러 콘텐츠를 가지고 대기업에 강의하시는 분도 있고, 또 무대에 사람을 세우는 사람도 있고, 청소년 교육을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컨설팅 하시고 각자 자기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하고 계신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동영상을 보셨지만 귀에 들읍니까? 정말 훌륭하신 분인데 컨텐츠가 훌륭하신데 귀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었죠?
안 들어오죠.
안 들어요. 왜 안 들으죠? 뭐가 빠진 거예요? 네, 양념이 빠진 거예요. 펀펀, 재밌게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빠졌습니다. 얼마나 재미가 중요한지. 스피치가 훌륭해도요, 재미가 없으면요, 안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킬러 컨텐츠에 어떻게 재미를 섞어낼 거냐가 실은 마지막 관건입니다. 그런데 이제 5회가 오늘 강의에 포함해서 5회밖에 남아있지 않거든요. 물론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대외적인 활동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무대에 서서 강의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만들어 드릴 건데요. 저는 진천에 조만간 내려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완성하면 같이 방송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뭐냐면 그동안 해왔던 것 있잖아요. 키워드가 뭐였었어요? 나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언제였던가? 그리고 옛날 옛적 이야기, 첫사랑, 첫 경험, 그 다음에 스와트 분석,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나의 성공 포인트는 무엇인가? 또 뭐가 있었나요? 여러 가지 나의 인생의 좌우명은 무엇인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런 것들 다 모아서 꿰어야 목걸이가 되고 팔찌가 되는 거예요. 구슬이 세말이라도 꿰지 않으면 보배가 될 수 없는 것이니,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제안해드린 그런 컨텐츠를 다 꿰어서 문장을 만드시고 그걸 가지고 PPT를 만들으셔서 8월 중으로 레포트 제출하시면서 개인 코칭에서 그걸 좀 정리해드리고 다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대리작가 붙여서 책을 만들고, 또 여러분이 손수 쓸 수 있으면 책을 쓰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방송하고, 이제 이렇게 세상에 작품을 내놓아야 되는데 진전이 되어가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나름 다 준비하고 계시죠? 설령 여지껏 준비가 안 된 분들은 오늘 하시면 돼요. Now, 지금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그 스몰 토크, 이야기거리의 키워드들이 몇 개나 있습니까? 막 키워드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 있어야 돼요. 저는 인생에 살아가는데 현대에 쌍기역 키워드 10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한번 나열해 볼까요? 10가지 키워드를 저는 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꿈을 이루셔야 되죠. 꿈을 이루려면 꾼이 되어야 됩니다. 전문가가 되어야 됩니다. 전문가가 되려면 여러분들이 타고난 끼를 개발해야 됩니다. 끼가 뭔가요? 재능입니다. 그 재능을 개발해서 아까 이야기한 구슬을 꿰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요? 꾀도 필요하고 지혜, 끈, 인맥도 필요하고요. 끝! 네, 유종의 미도 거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깡! 용기도 필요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질 때 좋은 꼴이 될 수 있고요. 좋은 꼴이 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은 꿈을 실현하게 되는 것이고, 그 꿈이 실현되면 모름지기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의 성과를 이룬, 뜻을 이룬 출세인이 되어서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꼴이 완성되지 않으면 꽝! 까라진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쌍기역 10가지를 나열해서 스피치를 해봤거든요. 키워드로 나열한 스피치입니다. 저는 요즘 세 가지 키워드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모름지기 리더는 늘 끊임없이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혁신. 혁신은 어떻게 혁신을 이룰 수 있나요? 막 그 브레인스톰 기법이라든지 패러다임 shift, 의식을 전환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혁신하는 게 아니라 교육을 통해서 우리는 혁신을 이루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고 자아성취를 이루고 자아실현을 함으로 우리는 혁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가 필요할까요? 네, 포용. 세상의 것들을 끌어안을 수 있는 포용이 필요합니다. 이것저것 재지 말고 다 끌어안을 수 있는, 해불양수란 말이 있듯이 바닷물은 물을 거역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포용력, 따뜻한 가슴, 넓은 가슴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몰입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 그냥 발만 담그지 말고 두 다리 풍 담궈서 빠지는 거예요. 그럴 때 깊이 빠져서 그 일을 성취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몰입할 때 가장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몰입은 바로 성공의 도화선이요, 행복의 밑거름이며 사랑의 원동력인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몰입하십시오. 제가 키워드 세 가지를 가지고 얘기했거든요. 네, 몰입, 혁신, 포용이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키워드가 막 날아다녀야 돼요. 그거를 그룹핑해 놓으면 네, 챕터가 되고, 그를 순서대로 나열하면 한 권의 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키워드를 계속 발굴하세요. 이 키워드는 어떤 키워드가 될까요? 그냥 의미 없는 키워드가 아니라 압축된 키워드. 그 사랑이라는 단어 속에는 굉장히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죠? 몰입이라는 데에는 많은 얘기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압축돼 있는, 내가 압축해 놓은 키워드를 많이 가지고 계시면 바로 그런 것들이 모여져서 킬러 콘텐츠가 될 것이고, 그 킬러 콘텐츠를 나만 소유하지 않고 진정 세상에 내놓아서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명사가 되시기를 비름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시는 분만 박수 한번 주시죠. 그래서 5번 남은 기간에 완성을 해 나갈 것이고, 그리고 수료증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별도로 무대를 만들어서 졸업 발표회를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그 졸업 발표회는 우리들만 참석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초대하고 싶은 사람 손잡고 한 명, 두 명 모시고 오셔서 그런 그분들 앞에서 네, 박수 받고 응원의 박수 받고 네, 사랑의 박수를 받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가야 강사 자격증을 드리게 됩니다. 인증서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 인증서는 여러분들이 대외적으로 활용할 가치는 없어요. 민간 자격증이니까. 그렇지만 의미는 뭔가요? 내가 이룬 목표를 달성했다. 그러니까 극기의 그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만만치 않은 인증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스스로 여러분들이 그 자격증을 가지시면 힘이 생기겠죠. 아, 나는 강사로서 어떤 과정을 밟았다. 이런 의미가 부여가 될 것입니다. 그날까지 오늘 함께 가게 될 것인데, 오늘 주제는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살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쭉 과거 얘기, 현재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미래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워밍업을 잠깐 하고 그 주제를 가지고 좀 이따 스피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